뭐야! <laughs> 야, 이 새끼야! 야! 지금 당장 하긴 안수 또 나오네. 안수 얘기하니까. 아우 그냥 죽지도 말아야지 그냥. 아우 그냥 아우! 본체 장비는 갈 길이 아직 멀죠. 뭐 많은 걸 바라지는 않는데 체력 수치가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장비들을 좀 더 먹어야 됩니다. 반지도 굉장히 좋은 패켓 11 올레지 뭐 반지를 먹었지만 사실 저기에 생명력까지 붙었어야 됐어요. 이게 조금 빡세거든요. 능력 좋으신 분들은 이미 졸업을 했겠지만 저는 드루이드 2P로 진행하기가 좀 무섭네요.
어서 오시오.
오크세이지 없는 드루이드는 조금 그렇습니다. 그리고 방금 엘리트 3소켓을 뚫어볼 수 있는 칼이 나왔는데 출장 가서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에서 뚫지 않고 던전에서 Conquest Sword 3솥 만들어버리기. <laughs> 어째서? 4솥 좋긴 한데 좀 그래. <laughs> Spirit broadsword 따위가 아닌 Conquest Sword 들고 다니는 파워풀함 보여드림? 아니 뭐 그 정도 해드릴 수 있죠. 좀 솔직히 사치 같은데. 탈출 오르드 M 박아버리면서 와 또 Conquest Sword 했다 만들었다고 35패캐가? 아니 이지스에 만들면 이지스도 35패캐 뜨는 거 아니야 이거? 최상급 재료에는 최상급 옵션이죠. 기가 막히네요. Conquest Sword 35패캐 오져버렸고 지려버렸고.
자네다니.
<laughs> 아이씨 짜증나. 오, 야! 미친! 드루이드로 줬어야지! P60 뭐야! P60 올레지 목걸이인데, 아, 이게 왜 어쌔신 스킬이죠? 이게 왜 어쌔신이죠? 이게 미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껴야겠는데. 별 수 없는데. 껴야죠. P60이면 너무나 큰 수치이기 때문에 사실상 rare amulet에 붙을 수 있는 체력 수치의 최고치 아닌가? 너무 큰 수치가 붙어버려서 이거는 무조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대박인데요. 올레지 P60 목걸이. 사실 매직으로 이제 뭐 올레지 30에 P100짜리 노려볼 수는 있겠지만 뜬다는 보장도 없고 말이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기 때문에 저 정도면은 괜찮지 않을까. 야, 떴는데 받았어! 팬드마 vs 엘리두르 압도적 몰표. 저에게 투표권 10장이 있다면 10장 말고 10장 더 곱해가지고 100장을 엘리두르에 하겠습니다. 근데 하다못해 팬드마 vs 불두르 이래도 불두르에다 갖다 박을게요. 저의 투자는 그렇습니다.
잠깐만. 나 엘리트 사손 먹으면은 그 루너드 중에 하나 만들기로 하지 않았나? 오브 나가는 거. 이성의 목소리 하나 만들까요? Conquest Sword에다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뭐 기왕이면은 Cryptic Sword 싹 맞추는 게 좀 이뻐 보이긴 하겠지만. 램 코 엘 엘드 램 코 엘 엘드 딱 285에 374. 와, 374 언데드 학살자인데요 그냥? 왜 미쳤냐? 이 친구 반대쪽 무기가 집행자거든요. 성역으로 물리 내성 쌩까고 아이템에서 냉기 피해와 얼음 보주가 뿅뿅 나가는 프렌지 바바. <laughs> 뭔가 나의 그 이펙트적인 심심함을 바바리안 용병이 해결해주지 않을까? 뭐야! <laughs> 야, 이 새끼야! 야! Winged Helm 뭐냐고! 아니 근데 이거 저거 할 때 좋을 것 같은데? 바바삼형제 잡을 때 되게 잘 쓸 듯? 안다로는 슬가보다 Winged Helm이 더 나을 것 같은데? 그리고 얘는 진짜 운명 잘못 타고 났네요. 아무리 봐도 운명을 잘못 타고 났어. 늑두루 했으면 진짜 개꿀잼 행복디아각이었는데 왜 엘리두루의 길을 걸어서. 아마겟돈 데미지 600 나오네요. 600. 와씨, 왜 피가 갑자기. 채팅창 보고 있었다고. 살살 치라고. 무섭다고. 아, 좀 무섭다고! 진짜 무섭다고. 농담이 아니라. 아니 어째 피가 늘긴 늘었는데 더 불안해지는 것 같냐 캐릭터가. 뭐가 빠진 게 아닌데. 모양새가 안 살잖아요. 뭐야, 반지 유니크 두 개 뭔데? 야, 쌍가락지 뭐야? 어? 유니크 반지 두 개가 떨어지네. 첫 번째 유니크 반지는 아, 레이븐 링. 아, 레이븐 링. 두 번째 유니크 반지는, 아, 근데 진짜 얘는 밀리로 태어났으면 너무 행복하게 게임했을 것 같은데. 두 번째 반지는 아, 나길장. 아, 저런. 아, 저런 저런. 지금 당장 하기 안수 또 나오네. 안수 얘기하니까. 아우, 그냥 죽지도 말아야지 그냥. 아우, 그냥. 아우! 3일 동안 질딘이 원하던 아이템이라고 나올 때까지 돌겠다고. 저게 어떻게 안 나올 수가 있냐면서 3일 동안 안다 좁혀던 질딘도 계셨는데.
자매단이 그대를.
민봉이 미션 감사합니다. 원하는 숫자 말하고 창고에 있는 보석 개수 맞추기 플러스 마이너스 5까지 인정. 30개! 루비 30개, 다이아몬드 45개, 사파이어 44개, 자수정 29개, 토파즈 33개, 에메랄드 48개, 루비 좀 쎄한데? 아! 플러스 마이너스 5인데 24개가 뜨면서 30개를 왜 한 개가 모자라! 한 개가 모자라, 미친. 저게 왜 저렇게 됐지? 뭐야, 잠깐만. 나 큐브에 루비가 한 개 있는데? 어? 어? 창고에 없어서 탈락. 그건 맞지.
안다리엘이 드랍하는 보석 맞추기. 인벤에 보이는 보석이 토파즈인데 토파즈로 가겠습니다. 왠지 본인을 선택해달라는 의지가 느껴져요. 명치가 어멍해져 버리기. 안다론 할 때마다 사선을 막 넘나들어. 지금 웃어 진짜 일 잘하고 있긴 합니다. 몸빵도 잘하고 노아 성욕발로 물리내성 좀비도 빨리빨리 처리해주고, 굳이 포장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친구의 마나 소비가 크지 않고 액트2 용병을 굳이 고집할 이유가 없는 친구라서 액트5 용병 쓰고 있는데 만족도 높아요 지금. 액트3 용병에 쌍스피릿에 패캐 달아주면 소서급이란 소리는 그냥 흘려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이 안 됩니다. 일단 첫째로 시너지가 없어서 스킬 깡딜이 존나 약하고요. 스킬을 사용해야 되는 거리 안에 들어오면은 뒤로 멀어지면서 스킬을 사용하지 않고 도망가니라 바빠서 알고리즘 구조상 그 친구가 소서리스급으로 데미지를 뽑아낼 수 없습니다. 용병 장비만으로는 해결될 것 같지는 않네요. 결국 용병을 쓴다는 게 내가 도움을... 위태위태하긴 했는데 욕심도 좀 있었죠. 솔직히 체력 660이면 좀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근데 잠깐만, 날아간 템이 좀 생각보다 많은데. 아이고, 아 근데 안다 진짜 졸라 세다. 헤란다 미친놈이네 아무리 봐도. 아휴. 암튼 드루이드 여정 여기까지. 그동안 엘리드루의 노생명력 노소한 엘리드루의 여정을 시청해주신 형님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완. 이 친구는 늑두루의 운명을 타고났지만 엘리드루로 한 죄로 안다리엘이 혼내준 것 같아. 그거 말고는 설명할 방법이 없어요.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그냥 먹은 아이템이 애초에. 기왕이면 드루가 아니었으면 더 행복했을 친구. 밀리였지만 드루가 아니었으면 더 행복했을 친구. 헬피트에서 윈드해머를 먹고 슬가를 먹고 귀염 뚜껑을 먹고 아무튼 뭔가를 많이 먹었지만 본인은 행복하지 못했던 친구. X키를 눌러서 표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용병 액트 5 용병으로 바꿨고요. 그다음에 바바리안 용병인데 드루이드로 먹은 슬가를 채워주면서 대리만족하고 있습니다. 자랄과 샷건은 보지 못했지만 슬가를 먹어버린 드루이드.
집행자 크립트 소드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ethereal 장대막이 mesh armor 착용하고 있고, 신령 학살자를 먹어가지고 아타간 채워서 에드에드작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본체 장비 영혼, 매찬 냉저 장갑에 오늘 먹은 페케 올레지링, 생명력 쌍레지 벨트에다가 쌍레지 매찬, 그다음에 달리기 쌍레지, 최상급 루비작 33 서포트 skin armor, 세계의 두뇌, 그 다음에 91레지 합, 레지 합 91, 드루 1스킬 레어 목걸이, 그 다음에 워드작 영혼 착용하고 있습니다.